엄마. 오, 있다. 아, 여보. 우와. 오, 빈 껍데기인 줄 알았어요. 우와, 있다, 있다. 소라다, 여보. 우와, 좋다. 어, 오자마자 소라 잡았어. 오. 소라? 예, 오늘은 또 소라네. 우와, 오늘은 또 소라. 오, 여보 거가 더 크다. 우와, thank you. 우와, 그냥 돌, 그냥 못 보고 지나갈 뻔했네. 오, 오늘은 또 소라의 날이네. 오, 소라네. 요, 이거 골뱅이잖아, 골뱅이. 야, 오, 오, 뽀얗게 나와있네. 요천! 축축축축축 샤워하시고, 오, 득템.
여보, 똥 숨, 숨었어.
오, 와, 어, 어, 눈, 눈 보였어.
오,
<gasps> 이야, 야, 박수, 박수.
가자.
아우, 다 내 거야, 다 내 거. 아이고, 어떡해. 유, 아, 좋구만. 홍만 얘기하자마자 찾았어? 우와, 바로 나왔다. 이야, 우와, 아, 살았어. 부이, 부이, 히, 부이, 부이차. 오, <laughs> 홍맛, 우와, 통통해, 통통해. 홍맛이다. <laughs> 오, 홍맛 좀 봐야 되겠어.
홍맛 좀 봐야 되겠어?
오,
홍맛 좀 봐야 되겠어?
응, 쳐, 응, 쳐, 어이, 오, 와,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아, 정말
우와, 역시, 역시 삽질 잘하셔. 예, 홍맛 봤다. 우, 오, 아, 너무 맛있어, 홍맛.
홍맛은 내 거지. 홍맛은 내 거지.
유, 나타, 나타. 죽는 사람이 임자요. <laughs> 내 거지, 홍맛.
아이, 또 득템이야.
이, 득템. 뭐라고?
오, 대박.
소라?
응.
우와, 웬일이야, 오늘?
오, 뽑아, 뽑아. 우와, 대물소라.
우와,
대물소라. 가자.
야, 야, 와, 웬일이야. 어머머, 어머. 이야, 오늘 소라 파티야? 와, <laughs> 너무 좋다. 어, 웬일이야. 야, 오늘은 또 소라네. 아, 끝내주는구만. 어디?
두 개 골뱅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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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어.
어, 감상 좀 하자, 감상.
One, two.
<laughs> 웬일이야, 웬일이야.
One, two, two.
원투, 원투, 투, 투, 투.
One, two.
오, 이야, 어떻게 두 개를. 오, 한꺼번에. 이유. 오.
두.
투. 예.
우와.
우와. 어우, 줍줍했어, 줍줍. 와.
이렇게 큰 걸
이렇게 큰 걸, 오, 제목.
다 내 거야.
<laughs> 아, 다 가자라. 오, 지나갈 뻔했어, 그냥. 오, 밟을 뻔했어, 내가.
홍맛은 내 거지. 내 거지.
오. 야, 오, 예. 오, 하하하. 음, 이야. 끝내주는 홍맛, 홍맛탕 먹겠네. 홍맛. 조심해야 되겠다. 와! <laughs> 진짜 크다, 진짜 커. 이야, 이야. 진짜 커. 이야, 샤워하고 가실게요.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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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거기도 있어? 갑니다, 갑니다. 이유. 와. 오, 굴리고, 굴리고. 축축축. 오. 우, 휴. <laughs> 후. 예. 아, 급해도 샤워하고 가야지요. 오늘도 홍마 파티로구나. 그지? 오. 오. 뽕 빠졌다. 우, 헤헤헤. 야. 슉슉슉슉. 야, 이쁘게 있다. 구멍이 이쁘게. 야, <laughs> 왜 이렇게 터프하게? 어? 왜 이렇게 터프하게 또? 응? 이야. 퓨 놓고 가네. <laughs> 예. 이야. 어, 우와. 아, 들어가기 전에 잡았어요. 이야우. 예, 어머, 통통한 것 봐. 어머머머머머. 우와. <laughs> 야, 분수쇼 하네, 분수쇼. 호호호호. 오야. 홍맛이다. 홍맛 축제라는 홍맛 축제. 이 날만을 기다렸지. 예, 한 방이야. 와. 예. 우와. 우와.
동동, 동동. 우와. 두 개가 동시에 더블이에요. 더블, 더블, 더블. 예. 오, 너무 빨라, 여보. 와, 너무 빨라, 여보. 축축축축. 예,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이야, 오늘을 기다렸다. 홍맛 잡으려고. 우와. 예. 우와. 좋아, 좋아요. 아, 기다린 보람이 있구만. 음, 우와, 골뱅이다. 쭉, 쭉. 와, 진짜 크다. 우, 어우, 너 묵직하네. 묵직하다. 쭉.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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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어, 깜짝이야. <laughs> 이야, 이게 뭐야. 우와, 싱싱하구만. 유. 거기도 있어, 거기도 있어. 이야, 잡는다, 잡는다. 와, 소리 봐. 와, 야, 이야, 묵직하구만, 묵직하구만. 쭉쭉쭉쭉쭉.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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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하나, 둘, 올라와요. 쭉쭉쭉쭉쭉쭉. 예. 어머, 이야, 우와, 오, 통통해. 우와. <laughs> 이야, 유. 거기 또 있어? 바쁘다. 우리 여보 바빠, 어떡해. 오, 예, 나왔다, 나왔다. 우와, 보인다, 보인다. 우와, 엉덩이 보인다. <laughs> 이야, 피고. 엉덩이가 보였어요. 이야. <laughs> 여보, 화이팅! 우와, 어우, 연타로 잡아, 연타로 계속. 우와. 파고, 파고, 또 파고. 오. 파고, 파고, 또 파고. 오, 통통해. 오, 아야, 아야, 이런, 이런. 오, 들어가는 뻘이야. 오, 나왔다. 오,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와. 출렁출렁 뻘이었어, 그지? 오, 이야. 유, 둥글게, 둥글게 굴려, 굴려. 이야. 득템. 오, 구멍이 크다. 어, 나왔다, 나왔어. 뿡! 뿡! 유.
한옹, 두옹, 두옹. 오, 뽕뽕 있어. 와, 와, 또 이쁜 거 나왔다. 우와, 색깔이 이쁘다. 색깔이. 색깔이 고와요. 고, 고농맛. 잠깐만. 이거 올리고 갈게. 올리고. 따. 와, 브이 나왔다, 브이. 와, 이건 손으로 잡아야 돼, 여보. 우와. 우와, 어. <laughs> 우와, 진짜 빵빵하다. 득템. 이거 오랜만에 홍맛 원 없이 먹겠네, 여보. 오, 여보, 피조개 잡았어, 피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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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아까 저기서도 하나 잡았지, 이거.
이제 나오네.
우와, 좋아, 좋아. 잡아, 잡아. 나와, 나와. 우와. 이야, 골뱅이다. 오, 중간중간 골뱅이 나오고 있어요. 피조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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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사람 있어. 오, 조용히 피조개. 대박. 오늘도 피조개다. 오, 홍맛. 여보, 여기는 바로 옆에. 야, 야, 야. <laughs> 웬일이야. 야, 오늘도 피조개 먹는다. 야, 좋다, 좋다. 어, 벌써 주웠어? 야, 내 거, 내 거, 여보. 우와. 이야, 미쳤다, 미쳤다. 배 터지겠다. 우와, 이렇게 숨어있는데. 우와, 천천히 자세히 봐야 되겠다. 야! 오, 골뱅이도 잡고. 오, 왜 숨어있어? 작지 않아, 작지 않아. 숨어있어서. 이야, 작지 않아. 작지 않아. 유. 우와, 열려있어, 열려있어. 우와, 피조개 봤어요, 봐. 이야, 좋다, 좋다. 메롱. 피조개 했어요. 나오세요. 피조개 해봐. 이야, 피조개. <laughs> 여보는 골뱅이. 오, 나는 피조개. 여보는 골뱅이. 좋네. 골뱅이도 보고, 피조개도 보고. <laughs> 이런 건 그냥 지나가면 안 되지. 그치?
슈퍼. 이거 손으로 잡아야 돼, 여보. 우와. 이야. 이건 손으로 잡아야 돼. 우와. 우와. 이 얼굴만 하다. 우. 야. 우와. 이거, 우와. 장난 아니네. 우와. 오, 골뱅이 나와 있고요. 득템 해주고요. 골뱅이 나왔어. 우와, 진짜 커요. 우와. 우와, 맛조개 먹고 있어. 우와. <laughs> 득템. 여보, 나 엄청 무거웠다고. 우와, 내가 끌고 다녔는데. 우와, 힘들었어, 힘들었어. 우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했어?
우와, 오늘, 오늘 완전히 기다렸는데 날 잡았다, 날 잡았어, 여보. 우와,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잡을 수가 있어?
응.
우와, 이거 잡으려고 촬영중단까지 했어요, 여보. 와, 오늘 아니면 못 잡아, 그치? 우와, 이거 봐. 이유, 장난 아니다. 우와, 뿌듯하고만 뿌듯해. 그지, 여보? 우와, 이럴 수가 있어? 우, 맛있는 소라까지. 오, 좋아, 좋아, 좋아.